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아, 씨발, 요즘 이감 때문에 힘든데. 악몽. 그냥 악몽입니다. 예, 그냥 악몽이고. 이제 악몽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바로 밴이 되죠. 가만있어봐. 이거는 하도를 해가지고 디아블 재료를 한번 먹읍시다. 아니면 시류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도!
짜잔.
그냥 두 개 씁시다. 씁쓸하네. 이왕 이래 된 거 차라리 샹전 갈까? 샹커스 초월 살아있나? 샹초는 살아있네. 아, 근데 기어포스가 죽었네. 이 이감 못 잡을 거면 차라리 기어포스 가가지고 이감 포기하는 것도 괜찮은데. 상전을 갈까? 샹전을 갈까? 에, 혹시 나도? 요즘 가반 악몽에도 먹히나? 샹전 찍고 한번 각을 봐볼까요? 악몽에서 지금 가반 초초를 안 가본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오늘 아침에 뼈저리게 느끼고 왔어요. 이거 진짜 각인데? 아, 근데 이거 왜 우섭이 없냐? 아, 고도 지금 해버려야겠다. 인생의 고도! 아, 나이스! 야, 샹크스 필요했는데 때마침 떠져버리네. 이럴 수가. 아, 이거 혹시 하도 하나 하면은 저격왕도 주나요? 혹시? 딱 하나만? 최고미닛? 하나만 더? 고도했다 생각하고 하도 4개만? 저기왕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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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나만. 에헤이, 그래 잘 먹었다. 그죠? 샹전 그냥 가겠습니다. 아니, 반각 삼각 있잖아. <laughs> 효율 굉장히 안 좋겠지만. 이감 때문에 십창 난다고? 그게 과연 이감 때문에 십창 나는 것처럼 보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지진 박는 거예요. 아, 일단 어인섬을 보고 돌려야지. 망했군. 아니, 이게 하필이면은 기어 포스가 밴이네. 악몽 루초요? 악몽 루초는 악몽 야마토급인데 그냥? 일단 고도를 좀 해보죠. 인생의 고도. 아이씨, 인생의 고도. 어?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사보 저 괜찮겠는데? 사보 밴 아니냐고요? 사보 열려있지 않...
<laughs> 다른 거 보죠. 야, 이게 쿠마가 많아서 사보초가 있었으면 딱 됐는데 아깝네. 5고도 했었지 내가.
正しく もない兵は海軍にはいらん。
5고도 했었으니까 7고도 딱 채우자. 국룰 7고도. 인생 1고도. 이거는 끝까지 간다. 인생 1고도. 끝났네. 끝이네. 아니 이거 킹 제한 아님? 베스트가 사보초인데 사보초가 막혀있어. 오케이. 에네루를 일단 돌려보자. 시리부터 돌리자고? 아니 킹 제한이 있는데 킹 제한이 될 수도 있잖아. 아니 와이빠 들어갈 데 없잖아. 돌려봐. 가자잇! 헐, 가방이다. 어? 사람들은 이걸 가방이라 생각했지만 틀렸어. 이거는 바지로 초월이야. <laughs> 이거 돌려보죠. 이것도. 이거 돌렸을 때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하면 되겠는데. 최고미닛!
응, 안 돼, 안 돼.
일단 메르코가, 아, 사보초 막혔어요. 아, 배도 떴는데. 아, 왜 하필 사보초가 죽어가지고 날 또 이렇게 힘들게 만들까. 참 게임 쉽지 않네.
正しくもない兵は海軍にはいらん。
아니 완전 핫하네 저거.
오야지.
이거 딱 알았다. 오케이, 그걸로 감. 더 이상의 빠꾸는 없음. 여기서 끝내겠음. 이거 니비루 초월감. 이거 니비루 감, 니비루. 이거 구검류까지 쓸 수 있음. 라분 찍고 레포 찍으면 돼요. <laughs> 아이 몰라, 후지토라 가. 레드포스 호조합. 아니 할만해 보이는데?
분노하는 맹호. 와, 악몽 후지토라.
神かなんかですかい。
후지토라 초월은 이제 기본 스펙이 이감 42%라 범위스턴, 네, 범위스턴에다가 수풀 데미지 물댐 딜러고 마나 스킬이랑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스킬 쓰는 것 중에 확률적으로 운석을 떨구는 그런 스킬이 추가가 됩니다. 이거는 비변 안 봐도 되겠다. 이거 4보이든까지 찍을 거라서 이감은 부족할 일은 없습니다. 지금 저한테 굉장히 부족한 거는 반각이 아닐까. 검호 조합, 사보 조합. 보상에서 진짜 에이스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겠다. 단일 스턴까지 생각하면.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아카초의 샘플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보라는 아카초, 노랑은 보라곤. 그냥 기다려보자. 신세계 보상이 무언가를 해결해 줄 거야. 히콘대로 5% 삭감. 제발. 아, 좆됐다. 오메. 야, 레베카 살아있냐? 살아는 있는데? 가만있어봐. 아, 빨리 뛰어, 빨리 빨리. 어이! 이럴 순 없는 기야. 아! 안돼, 잠깐만. 거의 다 나왔어. 조금만 기다려. 아니, 도변은! 아! 됐다, 됐다. 오, 이제 할만할지도? 사보쿤 하나 찍고 맘 나오면서 아주 지랄이란 개지랄은 다 날 거야. 야야야, 잠깐만. 이거는 진짜 야바이 데스네. 이거 피가 너무 안 단다. 야, 이거 누가 기름기 좀 쫙 빼줘봐. 야야야야, 아! 야, 어떻게 저렇게 안 들어가냐, 딜이? 레베카 제한했다가 어? 마르코까지 짜놨는데? 네, 이거 파랑님이 악몽을 처음 하셔가지고 제가 옆에서 지금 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삭제 치셔야 돼요. 단일 잘 치셔야 됩니다. 삭제 안 치면 죽을 수가 있거든요. 49까지 찍었습니다.
야, 이걸 견디시네. 이것만 넘기시면, 이것만 잡으시면 돼. 이것만 잡고 삭제 풀로 치신다? 당신도 악몽을 충분히 깰 수 있다. 내 설명도 없이 그냥 이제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단계까지 왔다. 아니 근데 갑자기 카이도 왜 이렇게 다냐? 왜 이렇게 달리냐 저거? 응? 삭제 치셔야 돼요. 위습 하나 있네. 야! 아하! 아, 아깝네요. 악몽 깰 수 있었는데. 아, 이건 내가 부족한 거였나? 나의 설명이 좀만 더 가슴에 박히도록 설명을 해줬으면. 요즘 악몽 이감 때문에 지랄이라니까. 이감 때문에 다른 스펙이 안 나와.
全くいい人生だった。